This time, everything really was perfect. Matching all the thing, and we finished. Everything went just as we planned. So now it's up to the judges.
자, 그럼 한번 저 드셔보실까요? 아, 멋진 시식평 부탁드립니다.
막걸리를 드시고요. 안주는 망둥어를 먼저 드시고 이제 박속낙지탕을 입가심처럼 드시는데요.
이게 지금 망둥어가 지금 저 두 가지 종류로 요리를 하신 것 같거든요.
칼국수. 고추장 양념부터 드시고요. 나머지 하나는 찢어서 그 고추장에 찍어 드시면 또 다른 맛이 날 겁니다.
이거 막걸리하고 진짜 잘 어울리네.
맛있다.
아, 진짜 이거는.
이건 진짜 술안주로 개발해도 되겠는데?
제가 아까 촬영 중에 계속 봤는데 두 분이 이렇게 친하시더라고요. 이렇게 계속 안고 서로 그런 걸 봤을 때 맛에도 그런 두 분의 애정이 느껴지면서 그 망둥어와 이 막걸리의 그 친밀감이 두 분의 관계 같은 <laughs> 느낌이라 해야 되나? 네, 그런 게 느껴졌어요. 그래서 아, 음식에도 역시 사람의 이 감정과 손맛이 들어가구나라는 생각을 했었어요. 네.
Energy.
에너지, 에너지.
아, 이거 너무 맛있는데? 너무 맛있지? 형 너무 맛있어.
아, 반죽이 잘 됐어요. Good.
약간 허를 찌르는 한 방이었던 것 같아요. 막걸리 하면 좀 기름지고 우리 느낌이 전 막 탁 해야 되는데 안 어울릴 것 같은 조합인데 은근히 매력이 있어 계속 계속 반복, 무한 반복을 하게 만드는.
예. 예.
저는 이거 먹으면 딱딱하잖아요. 고체, 그러니까 이게 씹는 맛이 있는데 그러면 약간 부들부들한 낙지 같은 걸 좀 씹고 싶어지고, 그리고 막걸리로 한 넘기면 또 다시 딱딱한 거 먹고 싶어지고 식감의 차이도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자꾸 선순환이 됩니다.
Was maybe because it was the first, but no one complained from the elderly and the young people. They were all happy about that. So
기분 좋았죠.
good, thank you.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